도티? 내 말 안 들리냐? 야, 마 도토마차.
어? 오소마츠야, 무슨 일이야?
어, 뭐라고 읽어? 무슨 글자지? 글자인지 바보야.
탄산이 엄청 땡긴단 말이야.
지랄하네.
옳으신 말씀.
앞으로 찌질이 공상 밑바닥 노후가 뻘 아냐.
참에 미리 혼내겠다.
대체 뭐하는 인간들이냐? 부모가 며칠 빚. 아, 자꾸 왜 빛이라 그러지? 죄송합니다.
같은 자리 가겠습니다.
착한 애들 편이지.
불량 감자처럼 생긴 얼굴을 포테이토 글씨가 안 보여. 불량 감자처럼 생긴 얼굴을 포테이토 칩처럼 만들면 엄마 아빠도 못 알아볼걸.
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지 않는다니까.
아닌데 이게. <laughs> 쟤 질린다 질려.
화낭! 그러니까 내가 화낭 안 하면 안
나는 권현석 땅에 버리고 있다.
이용신티비 알림.
아, 구독. 구독.
아, 구독. 아, 알림. 아이고.
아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어쩌고 저쩌고.
네네.